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홍록기입니다. 아, 락키랜드에 이어서 락끼리뷰, 락끼리뷰, 전자랜드에 있는 가전제품들을 제가 리뷰해드리는 전자랜드 락끼리뷰. 어, 이 시즌에 가장 편안하게 전자랜드에서 구매할 수 있고 꼭 must have 구매해야 될 제품들을 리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실 뭐 리뷰로 해서 대단하진 않습니다. 여러분 다 아시지만 그래서 저희가 편안하게 소개해드리면 어, 전자랜드 어디서든 구매하실 수 있고 편안하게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일단 가장 첫 번째, 퍼스트, 더워! 에어컨 다음으로 필요한 건 바로 선풍기! 딴따라단딴딴딴딴딴딴. 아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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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낙 선풍기인데 일단은 저는 기본적으로 가장 우선적으로 좋았던 게 뭐냐면 디자인이 너무 예뻐요. 이렇게 스틸 느낌의 어떤 그 페이스. 그리고 또 중요한 건 뭐냐면 이게 옛날에 뭐 이게 쇠로 돼 있고 기억나죠? 어릴 때는 이게 근데 플라스틱으로 안전하게 돼 있고 손가락에 애들 안 들어가요. 또 중요한 건 뭐냐면 심, 어, 저기 딱딱 돌리는 거 이거 조심하셔야 되고, 일단 버튼이 상당히 심플합니다. 네, 이거 멈추는 거, 그다음에 일 단, 이 단, 삼 단, 사 단, 오 단, 그다음에 요거, 요거는 저거예요. 오 단이 아니고 사 단인데 회전. 그다음에 요거는 타이머. 여기 중요한 포인트 하나. 타이머가 어, 백팔십 분이니까 한 세 시간 정도. 왜? 잘 때 한 시간 해놓고 자다가 또 깨가지고 다시 또 켜고 자다가 또 깨가지고 더 켜고 그럴 일이 없어요. 그리고 일, 일단은요, 음, 애기들용으로 잘 때 낮잠 자거나 애기들 잘 때 너무 선풍기 쐬면 감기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애기들 잘 때 아주 부드러운 바람이 미풍. 그래서 무엇보다 그냥 심플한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타이머부터 시작해서 여기, 여기 이렇게 심플하죠. 아, 너무 뭐가 많은 것보단 심플한 게 제일 좋고, 그 다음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어, 난 요 디자인이 예뻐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페이스가 이렇게 스틸 느낌이 이제 스틸은 아니에요. 근데 open, close, 아, 열고 닫고 따, 닦을 때, 어, 그리고 일단은 뭐 기본적으로 나는 군더더기가 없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목 올라가는 거 요거 아시죠? 높이 조절하는 거 당연히 다 있죠. 심플한 아낙과 함께 시원한 여름을 날 수 있습니다. 어디서? 전자랜드에서. 어느새 중년을 넘어서 네, 좀 나이가 들었습니다. 근데 결혼해서 살다 보니까 제가 생각보다 기계를 잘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락끼 리뷰를 하게 됐습니다. 왜? 응? 제 또래 어? 남자분들한테도 어? 가정용품이면 어떻게 쓰는지 알아야 예? 와이프한테 혼 안 나고 어, 나이 들어서도 밥 얻어 먹을 수 있고. 그래서 락끼 리뷰를 시작했어요. 이거 뭐냐? 이거 뭐예요? 이거 내, 아, 잠깐만, 잠깐만 말씀하지 마세요. 실내 에어컨? 바람 나오는 거? 어, 바람 나오잖아. 어. 이거, 이거 뭐예요?
제습기입니다.
제습기. 아, 저기, 저기 장마 때 막 꿉꿉할 때 이거 해놓으면 물기 싹 빨아들인 그거죠?
네, 맞아요.
어, 어, 어. 위닉스. 사실 위닉스 이름은 들어봤어요. 위닉스가 이, 저 제습 쪽으로는 역사가 좀 되죠?
네, 오십 년.
오십, fifty year. 야, 오십 년이면은 지금 이천이십사 년이니까 몇 년도야? 천팔백, 천구백팔십 몇 년도에 시작을 한, 와, 오십 년 역사를 자랑한 위닉스. 아, 그러면 제습기면 일로 물이 쭉쭉쭉 들어간다는 얘기죠. 위로, 위로. 예, 예, 예. 강풍, 약풍 요건 알겠어요. 연속 제습, 자동 제습, 오케이. 어, 물통, 물통. 아, 물통 이건 것 같, 맞아요? 물통?
네, 맞습니다.
어떻게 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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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ry easy, very easy. 아, 너무 쉬워요. 여러분, 겁내지 마세요. 생각보다 요즘 다 지금 얘가 화나 있죠? 이거 뺐다고.
네, 네, 맞아요.
지금 얘, 야, 요즘은 기계들이 너무 영특해. 그러니까 very easy, 너무 쉬워요. 겁내지 마세요. 예, 일단. 아, 근데 이게 왜 이렇게 흔들리는데 바퀴가 달렸어요? 왜 바퀴가 달렸어요?
제습기는 그 무게감도 있기 때문에 들고 다니시기 조금 힘들어요.
예. 예. 아, 아.
한쪽에서만 쓰시는 게 아니라 방마다 쓰실 수도 있고 이동하셔야 되니까 방마다.
아, 그러니까 안방만 꿉꿉한 게 아니니까 옷방도 꿉꿉할 수 있고.
네.
어, 이거 만약에 샤워하고 나서 샤워실에다가, 그러니까 화장실에다가 해놓아도 좋겠네. 왜냐면 물 때문에 막 냄새 나잖아요.
네, 맞아요.
어, that's what I'm saying. 이 정도는 또 기본이니까. 어, 밖에 달렸고 뒤를 한번 볼게요. 어. 응? 아, 요거 요렇게, 아, 안전하게. 어, 여기 뭐가 있다. 이, 뭐, 이, 이건, 이건 뒤에 이렇게. 아, 저 알아요. 필터. 아, 필터. 이 정도는 뭐, 아유, 기본이지, 이 정도는. 근데 정말 난 뭐 이렇게 못, 못 만진다, 기를. 근데 여기 구멍이 하나, 이거, 이건 뭐예요? 잠깐, 잠깐, 잠깐. 아, 한번 써봐. 물, 물통이 있는데 물을 뺀다고? 잠깐만요. 물통이 따로 있어. 내가 맨날 와이프한테 여보 물 빼줘 그래갖고 내가 물 뺀 적도 있거든요. 물통 빼줘, 물 갈아줘. 근데 이, 이 구멍, 이거, 이거 무슨 구멍이에요?
연속 배수 호스 꽂으시는 구멍인데요.
연속 배수?
네, 물통이 작으실 수 있어요.
예.
장마철이나 그럴 때는 이제 옷방이나 이런 데 습도가 높기 때문에 물통이 받아들일 수 있는 양이 있는데 그거를 계속 빼고 싶으시면 호스를 연결해 놓으시면 계속 뽑아내리는 거예요.
아. 아. 아, 그러니까 여기다가 호스를 연결을 해놓고 세탁실을 했는데 빼를 빼놓을 수 있게 하면 지, 물통 안 갈아도, 물통 안 비워도 계속 지가 알아서 빼는 거.
그렇죠. 물을 계속 빼내는 네.
위닉스 제습기 몇 리터예요?
십이 리터요.
위닉스 뽀송 십일이 있다. 아우, 남편들들, 남편분들 제습기 알아야 돼요. 그래야 사랑받거든요. 어떻게 하면 되냐고? 락끼 리뷰와 함께 하세요. 자, 이제 여러분에게 음, 와이프한테 사랑받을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는 음, 명품백을 선물하는 것도 좋지만 명품 밥솥을 한번 소개하는 것도 괜찮아요. 와, 에? 어? Welcome to 밥통 월드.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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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잠깐만요. 카메라 좀. 어, 되게 유, 유난히 눈에 띄는 게 하나 있어요. 우와, 럭셔리 끝판왕이에요. 이, 이름 뭐? 아, 쿠크, 쿠크 하세요. 쿠크 그거 아닌가? 맞죠? 아, 이 럭셔리함의 끝판왕. 밥, 밥통이 이렇게 럭셔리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난리가 났습니다. 어, 요즘 디자인들이 너무 예쁘고. 근데 이게 쿠크 맞죠? 제 노래가 맞, 쿠크 하세요. 쿠크 맞아요?
맞습니다.
어, 야, 근데 아니, 잠깐만.
아니, 와이프가 너무 좋아할 것 같은데 디자인 너무 어, 소리를 내는데 얘가?
만지셨어요.
어디를? 아!
엘시디 창을
아! 제가 지금 왜 자꾸 보고 있었냐면 밥통하면 백미 뭐 뭐 뭐 이렇게 무슨 조건을 맞추는 창이 있는데 이게 여기에 있네. 어, 섬세한데? 어, 지금 뭐냐면 예약, 어, 여기에 와, 이 안에 디테일이 다 있네. 고압 잡고 고화, 고화력, 그 다음에 밥 메뉴, 나물밥. 어머, 우와, 냉동 보관밥도 돼. 와, 거의 에이아이 같은 밥통이에요. 근데 아, 이것이 장난 아닌데요. 이거 엄마 미쳐본다니까. 제가 볼 때 요거, 요게 뚜껑 여는 것 같아요. 아하, 아하, 요 정도는 알죠. 우와, 안에가 어, 이게 몇 인용이지? 이게 육 인용, 아, 이게 육 인용이구나. 아, 어머니, 이것, 이게 육 인용이래요. 얘기 말씀드리는 순간 어머님이 밥통, 밥솥을 사러 오셨어요. 밥통이라고 그래요? 밥솥이라고 그래요? 밥솥. 음. 사실 저는 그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세계적으로 밥솥이 사실은 한국을 이끄는 어떤 한국, 밥솥 그러면 코리아라고 생각이 듭니다. 국위선양한 게 의외로 또 밥솥이 상당히 국위선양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거 전 자랑스럽습니다. 근데 오늘 보여드린 건, 야, 일단은 디자인이 디자인 너무 예뻐. 심플하고 육 인용이고 얘가 막 말을 하고.
시작합니다.
말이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절전 모드가 종료되었습니다. 현미, 현미 발아, 백미 냉동 보관.
이제는 밥통 시키는 대로 하면 되고, 옛날에는 그거 있었어요. 어, 밥 해갖고 냉동실 넣어놨다가 먹는 밥을 전자레인지에 돌려야 되는데, 물론 그럴 수도 있지만 여기서 가능한 게 다 있네. 냉동밥, 어, 코스가 다 있어요. 와. 아, 사실 전자랜드와 오랜 인연이지만 요 근래 인연을 맺게 된 스토리가 있어요. 밥통이 자꾸 이상해져 갖고 고쳤는데 또 안 돼가지고 와이프가 여보 밥통 하나 사와, 밥솥 하나 사와. 그래서 전자랜드 뛰어 용산으로 뛰어갔죠. 근데 내가 생각했던 거랑은 다르더라고. 밥솥, 밥솥들이 이제 뭐 너무 진화돼가지고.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리는 크크 크크 하세요 크크, 어디서? 전자랜드에서. 락끼 리뷰를 통해서 기계를 잘 모르는, 가전제품들을 잘 모르는 아빠들이나 어, 우리 형아들, 어, 와이프한테 사랑받을 수 있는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락끼 리뷰와 함께. 어디서? 전자랜드에서. 자, 어, 이번에는 이번 리뷰 작품은 믹서기죠. 믹서기 맞죠? 믹서기 맞죠?
네, 믹서기.
음, 이 정도는 뭐 알죠. 아, 근데 믹서기가 약간 터미네이터 같은 느낌이 들어요. 스틸도 있고, 와, 되게 뭐라 건장하고 근육 많은 머슬맨 같은 느낌이 들어요. 스테인레스로 돼 있어서 약간 전문가용 같은 느낌이 들어. 그죠? 그리고 이게 이렇게 생기잖아요? 저는 압니다. 힘이 좋아. 맞죠? 엔진이 세, 뭐 모터가 세죠? 그럼 하나씩 볼게요. 뭐가 있는지. 정지. Very important. 정지. 천천히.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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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아직 안에 아무것도 없어서 다행히. 저속.
어, 다지기는? 아, 다지기가 있어요? 다지기는 뭐예요?
다지기는 그냥 믹서만 되는 건 아니고요. 저희가 커트해야 되는 것들 있잖아요.
예.
다져야 되는 거, 마늘을 다지신다든지.
아, 알겠어, 알겠어. 마늘 같은 거 다질 때. 그래서 내가 느낀 거 알았어. 봐봐요. 다른 건 눌러놓으면 계속 되잖아. 정지를 눌러야 되지만 뒤지기는 누를 때만. 어, 그죠?
네, 계속 물이 돼버리기 때문에.
어. 물이 돼버리니까 적당한 크기로 다질 수 있게끔. 오, 좋다. 그리고 이게, 이게, 뭐, 이게 뭐예요? 원래 이게 있나?
네, 원래 있는데요. 이제 제품, 그 음식물을 넣잖아요.
예.
이제 돌아가는 중에 계속 추가해서 넣으실 수 있어요.
예. 아, 그러니까 바나나 하다가 어, 엄마 나도 그럼 하나 더 넣어야 되니까, 아, 이렇게 이렇게 여기로 넣으면 돼요. 이건 아, 너무, 너무 잘하니까. 그리고 이게 손잡이고, 아, 이렇게 열리나?
네.
이거 누르면 돼요?
누르시고 당기시면 됩니다.
어디, 어떻게, 아, 아, 너무 어렵게 생각했네. 네, 이렇게. 어, 와, 되게 견고하고 옛날에는 투명하기만 했는데, 기다려. 이거 뺄 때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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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생각보다 내가 잘하는데? 어, 어, 칼이 하나 더 있어. 이거 무슨 칼이에요?
칼날이 이제 분쇄 칼날인데요.
예. 예,
대용량이기 때문에 집에서 고추를 가시거나 분쇄하셔서 쓰시고.
예. 이건 물로 사는 거고, 이건 가루로. 아, 양념 같은 거 만들 때, 김장할 때 고추 해야 되고, 마늘 해야 되고, 뭐 생강 해야 되고 할 때 요거, 요거. 아, 요거 두 개 다 주는 거예요? 이거 빼, 빼고 끼고 쉽, 쉽나? 아, 아, 어디로 돌려야 돼요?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아, 아, 오른쪽으로 돌리면 돼요. 어, very easy. 그래서 이걸 빼요. 오, 그 다음에 이걸 넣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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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반대, 반대로 닫는 거구나. 아, 그러네. 믹서기가 오른쪽으로 돌아가니까 꽉, 꽉 해야 되죠. 오케이. 그 다음에 닫고 해봐야겠다. 오. 와, 우와, 난 할 수 있어. 이런 거지. 여보, 어, 왜? 믹서기 날 좀 갈아줘. 나 못 갈아. 어, 모르겠어. 할 필요 없어요. 아주 쉬워요. 일단 뚜껑을 따고요. 그 다음에 믹서기 안에 보면 이렇게 이걸 오른쪽으로 장, 오른쪽으로 풀어야 돼요. 푸는 게 반대로 풀어야 돼요. 반대로 오른쪽으로 풀어요. 그다음에 이걸 다 빼. 그 다음에, 아, 왜냐면 이거 씻을 때 좋겠네. 이 씻을 때 이거 칼날 때 못 씻는 경우가 있는데 칼날에 묻은 까지 다 닦을 수 있네. 그 다음에 이거 이렇게 넣어서 낀 다음에 이걸 잠글 때 반대로 왼쪽으로 잠궈야 돼요. 어, 이렇게. 야, 생각보다 이거 되게 재밌다. 꽉, 꽉. 그렇지. 그 다음에 이걸 다시 이렇게. 어. 오케이. 야, 아, 사실 모든 건 어렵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쉽게 다가가고 하다 보면 요즘 되게 쉽게 설명 잘 돼 있으니까 설명서가 글자가 너무 작아서 안 보인다고 화내지 말고요. 일단 try 아니면 락끼 리뷰를 참고하세요. 아, 이 이름, 이름이 뭐죠? 무슨 믹서기지? 믹서기 이름? 에? 신일 대용량 믹서기. 신일. 에? 믿음이 일 등이다. 신일. 믿음직스럽잖아, 애가. 어? 아이언맨 같고. 에?